오셨습니다. 저는 너무나 반갑습니다. 제가 행진의 리드를 안 해도 되기 때문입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세 가지 지난주에 있었던 일 요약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유가족들이 수사권 기소권이 있는 특별법을 수사권 기소권을 양보할 수도 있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왜 천안함이 오버랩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박근혜 퇴진이지만 세월호 유가족들이 바라는 것은 진실일 것입니다. 그런데 한 발 물러서겠다니 참 답답하군요. 또 하나 JTBC에서 방송한 방송입니다. 일본의 방사능 폐기물이 96%가 대한민국으로 들어온답니다. 대한민국 자국의 방사능 폐기물도 해결을 못하는데 건설 폐자재 방사능 폐기물들이 한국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심각한 일인데 국민들이 자각을 못합니다. 여러분, 이 점에도 많은 관심을 좀 가져주시고요. 선거소송인단의 두 대표가 2년형을 받았습니다. 어제 받았습니다. 여러분, 명예훼손이 2년형이 맞는지 그 구형을 내린 검사와 형을 확정지은 판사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 나라에는 법치주의 국가인 우리나라가 사법부가 죽었단 말입니다. 여러분, 이제부터 나라 일에 관심을 좀 가져주십시오. 한마디 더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 나와서 많은 어린이들도 있고 청소년도 있는데 듣기 거북한 소리를 한다고 싫어하실 분도 있으실 겁니다. 그러나 욕은 제가 먹겠습니다. 박근혜는 퇴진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며 그 이유가 부정한 선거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부정선거의 증거가 필요하시다면 두 가지도 필요 없습니다. 사전 조작입니다. 당선자가 사전 조작된 그 사실을 여기 지나가시는 분들이 모두가 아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박근혜는 퇴진해야 되며, 그러므로 지금 저희를 향해서 공권력을 휘두르고 SNS를 조사하고 개인의 포털 사이트까지 뒤지려고 하는 박근혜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닥쳐라 시장년아!
박근혜는 퇴진이 아니라 감옥에 가야 됩니다. 내란 범죄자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점을 항상 주지합시다. 진실을 말하지 않는 자는 입이 썩을 것이며, 불의에 저항하지 않는 자는 온몸이 썩을 것이며, 일어서지 않는 자는 무릎이 썩을 것입니다. 더 이상 썩기 전에 일어납시다. 박근혜는 퇴진하라!